뛰어라는 외침과 함께 우주선 방향으로 달려가려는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는 불안함이 생겨납니다. 당신과 동료들은 무거운 수집품을 옮기느라 지쳐 있었고 이렇게 강한 모래바람 속에서 빠르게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겉보기에는 느려 보이지만 저것들이 전력으로 달린다면 과연 얼마나 빠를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깊이 고민할 시간은 없습니다. 결국 당신은 큰 소리로 그것들을 위협하며 천천히 거리를 벌려 우주선으로 향하기로 결심합니다. 곧이어 당신은 고함을 지르기 시작했고 스티브 또한 슬쩍 보고는 함께 시끄럽게 소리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아까 전과 달리 겁을 먹거나 주춤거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큰 소리가 그것들을 흥분시켰는지 거친 모래바람을 뚫고 천천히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잠시 머뭇거리는 사이 그것들은 달려들면 공격할 수 있을 정도로 거리를 좁혀옵니다. 다가오는 괴물들의 흉측한 모습과 사나운 기세에 당신은 소리 지르던 걸 멈추고 마른 침을 삼킵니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뒷걸음질로 거리를 벌리려 하던 그 순간 당신의 옆에서 누군가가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바로 휴였습니다. 공포에 질린 얼굴로 들고 있던 삽을 휘두르며 그것들에게 달려들었고 당신과 스티브는 갑작스러운 상황에 당황하여 미처 휴를 말리지 못합니다. 결국 둔탁한 소리와 함께 삽은 그것의 머리를 때렸고 그것은 뒤로 넘어집니다. 곧이어 흥분한 괴물무리 중 한 마리가 빈틈이 생긴 휴의 팔을 부리와 같은 큰 입으로 물어버립니다. 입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소름 끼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리고 휴의 왼팔이 몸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솟구치는 피와 함께 휴의 끔찍한 비명소리가 괴물의 울음소리를 뚫고 당신의 귀를 때립니다. 그 소리에 정신을 차린 당신은 달려가 떨어진 삽을 주워 휴를 물어뜯은 그것의 머리에 내리꽂습니다. 당신의 손에 괴물의 뼈가 부서지는 감각이 느껴지며 삽은 그것의 머리에 깊게 박힙니다. 그것은 이내 휴의 팔을 내뱉으며 그 자리에 힘없이 쓰러집니다. 앞선 상황을 목격했던 터라 당신은 괜히 나섰다는 후회가 머릿속을 스치며 서둘러 뒤로 물러납니다. 하지만 무리 중 한 마리를 쓰러뜨렸기 때문일까요? 그것들은 더 이상 달려들지 않고 거리를 둔 채 당신을 경계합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죽은 괴물의 시체와 휴의 팔을 그 자리에서 먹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쓰러진 휴를 끌어당기며 더욱 물러섭니다. 그러자 그것들은 더 이상 당신을 신경 쓰지 않고 개걸스럽게 포식하기 시작합니다. 아마 저것들은 전리품에 눈이 멀어 이곳에서 한동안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거리를 벌릴 수 있는 건 지금밖에 없다는 직감이 듭니다. 결국 당신은 휴를 부축해 모래바람을 뚫고 인근에 보이는 건물로 걸어나갑니다. 스티브도 함께 부축해주면 좋겠지만 그는 양손에 가방끈을 꽉 쥔 채 묵묵히 당신의 뒤를 따라옵니다. 이것에 대해 따질 상황이 아니기에 당신이 앞장서 곧 건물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건물 옆 비상계단을 올라 녹슨 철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당신은 서둘러 휴의 다친 팔부터 살펴봅니다. 괴물의 턱힘이 얼마나 센지 팔꿈치 관절 아래로 깔끔하게 잘려나갔습니다. 휴는 그 고통과 충격에 더 이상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는지 나지막하게 신음할 뿐입니다. 당신은 가지고 있던 물건을 뒤져 우선 더러운 천으로 휴의 팔을 묶어 지혈합니다. 안타깝게도 당장 당신이 할 수 있는 조치는 이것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큰 한숨을 내쉬며 우주선으로 돌아갈 방법을 논의하기 위해 구석에 넋이 나간 듯 앉아있는 스티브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한창 당신의 계획을 설명하던 중 스티브는 멍한 표정으로 어차피 우주선으로 돌아가도 이대로라면 우리 모두 죽는다 라는 알 수 없는 말을 내뱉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스티브의 이야기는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스티브는 당신을 바라보며 자신의 고향 뒷골목에서는 이미 알 사람은 모두 다 아는 리썰 컴퍼니 행성수색 직원들의 진실에 대해 말해줍니다. 표준 업무 지침서에 적힌 대로 본사는 할당량을 채우지 못한 직원을 대체합니다. 이것은 당신도 이미 알고 있던 내용이기에 조심스레 고개를 끄덕입니다. 이어서 그는 그 대체 방법이 해고 따위가 아닌 우주의 망망대해 속에 직원을 유기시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해고된 직원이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간다면 외부에 이 일의 실체가 알려질 것이고 그것은 회사의 여러 문제를 야기시킬 것입니다. 그렇기에 높은 보수를 미끼로 어느 날 사라지더라도 아무도 관심 없는 당신과 같은 사람을 마구잡이로 채용해 업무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가장 비용 합리적인 방법으로 직원을 치우는 것입니다. 회사로서는 우주선과 연료가 낭비되는 것보다 새로운 직원을 뽑는 게 훨씬 저렴하니까요.
당신은 이런 갑작스러운 이야기를 믿을 수 없었고 그런 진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스티브는 왜 이곳에 입사했는지 묻습니다. 그러자 스티브는 아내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고향에 희귀병에 걸린 아내가 있고 자신이 그 치료비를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 일뿐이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채용 권유 전화를 받은 사람만 지원할 수 있는 이 일을 하기 위해 브로커에게 돈을 주고 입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할당량을 채우기만 한다면 문제가 없을 줄 알았으며 자신도 이 일의 실체라는 게 이 정도로 위험한 일인지는 몰라 말하지 않았다고 울먹이며 이야기합니다. 갑작스런 회사의 채용 전화, 그리고 일개 술집 종업원에 불과했던 당신이 손쉽게 우주 최고 대기업에 합격한 상황은 당신이 생각하기에도 분명 무엇인가 꺼림칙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현재 상황을 미루어 볼 때 스티브의 말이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회사에서는 그저 리스트에 적힌 물건들을 모아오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일이라고 설명했을 뿐 이런 괴물들이 있다고는 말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가 지금 상황에 당신을 속일 이유도 없으며 그렇다면 그동안 스티브가 보였던 할당량에 대한 집착적인 모습도 분명 이해가 됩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스티브는 폐철물이 든 가방의 끈을 꽉 쥔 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머리가 차가워진 당신은 결국 이 위험한 행성에서 벗어나 살아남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괴생물체들에게 살아남아 회사가 배정한 할당량을 채워야 된다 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주선 복귀만큼 큰 문제가 있습니다. 휴와 당신이 들고 있던 수집품들은 아까 괴물들에게 습격받았을 때 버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낮에 옮기던 물건들도 잭과 휴에게 경고를 하기 위해 우주선으로 향하던 길에 버려두고 왔습니다. 휴를 우주선에 옮긴 뒤 응급치료를 하고 당신과 스티브가 그것들을 가져오기 위해 다시 돌아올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한다면 너무 위험하고 시간이 촉박합니다. 결국 현재로서 최선의 방법은 이 건물에서 수집품들을 찾아 휴를 데리고 함께 우주선으로 돌아가 치료하는 것이라고 스티브와 결정합니다. 당신은 구석에서 고통에 신음하는 휴를 바라보며 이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휴를 위해서라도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건물에도 어떤 위험이 있을지 모르는데 다친 휴를 부축해서 데리고 다닐 수는 없습니다. 당신은 스티브와 함께 휴를 옆방의 구석진 공간으로 옮기고 휴에게 치료에 쓸 물건들을 찾아올 테니 여기서 잠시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휴는 고통 속에서 나지막한 신음소리로 당신의 말에 대답합니다.
고통에 정신이 나간 것인지 몇 마디 알아들을 수 없는 말과 함께 자신을 떠나지 말라는 말을 하였으나 당신은 애써 이 말을 무시하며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그렇게 당신과 스티브는 함께 건물을 수색합니다. 모래바람에 가려져 들어올 때는 몰랐지만 이 건물은 당신이 낮에 있던 석탄 공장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큰 것 같습니다. 지금 돌아다니는 층만 해도 아까 석탄 공장의 건물 전체의 크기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자체 원자력 발전 시설이 있는지 몇몇 공간은 전등의 일부가 깜빡이며 불을 비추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넓은 공간을 전등과 스캐너에 의지해 조심스럽게 돌아다녔지만 필요한 물건들은 이곳에 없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상할 정도로 건물과 각 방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당신과 스티브는 수색을 할수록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이 건물의 다른 층도 살펴봐야겠지만 만약 그곳들도 이곳과 마찬가지라면 당신은 휴에 대해서 어떠한 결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또다시 휴를 부축하고 다른 건물로 가서 수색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애초에 이 상황도 휴가 뭣도 모르고 달려들어 그 괴물들을 자극했기 때문에 벌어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하자 오히려 당신의 마음속에는 안쓰러움이 아닌 분노와 원망이 솟구칩니다. 지금 이 건물은 이상하리만치 텅 비었고 방들은 원래 어떤 용도였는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분명 지금까지 수색해왔던 창고나 공장 건물은 아니며 아직 남아있는 표지판 등을 보았을 때 어떤 연구를 하던 과학시설로 보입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수상해 보이는 당신은 이곳이 어떤 장소일까 하는 생각에 빠진 채 스티브와 함께 수색을 이어나가기 위해 위쪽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렇게 계단을 오르던 중 앞장서던 당신의 앞을 가로막는 검은 그림자가 나타납니다. 생각에 깊게 빠져 미처 앞을 보지 못한 당신은 깜짝 놀라 그 검은 그림자를 계단 너머로 밀쳐내려고 합니다. 당신은 손을 마저 뻗기 전 다행히도 그 그림자가 휴라는 사실을 알아차립니다. 자신을 버린다고 생각해서 따라온 것일까요? 분명 아래층에 있어야 할 휴가 어느새 당신 앞에 나타났습니다. 당신은 놀란 마음과 이 상황에 대한 원망에 왜 자신들을 몰래 쫓아왔냐고 말하며 휴의 멱살을 잡아 가까이 끌어당깁니다. 그러나 휴는 대답 없이 고개를 숙여 당신이 아닌 저 멀리 계단 아래쪽 어두운 공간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는 것 같기도 하고 웃는 것 같기도 한 기묘한 표정으로 저기 저 여자아이가 계속 날 쳐다보고 있잖아. 이 웃음소리 안 들려? 라는 알 수 없는 말만 조용히 계속해서 중얼거립니다. 그 모습에 스티브가 당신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진정시킵니다. 당신은 잡은 멱살을 놓고 한숨을 푹 쉽니다. 그럴 리 없겠지만 설마 하는 마음에 휴가 보고 있는 계단 아래쪽을 내려다보지만 여자아이 같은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스티브에게 무언가 보이냐고 물었지만 스티브 또한 고개를 가로저을 뿐입니다. 아마 이미 피를 너무 많이 흘려 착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신이 예민했다며 휴에게 사과하려던 그 순간 계속 중얼거리던 휴는 갑자기 계단 위쪽으로 비명을 지르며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아직 이 건물 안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는데 저렇게 소란을 떨면 휴뿐만 아니라 모두가 위험할 것입니다. 당신은 멈추라는 말과 함께 휴를 말리기 위해 서둘러 그 뒤를 쫓습니다. 분명 아까 전만 해도 그럴 기력조차 없어 보였는데 휴는 무엇으로부터 도망치듯 악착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휴를 쫓아 계단의 코너를 돌자 더 이상 휴는 보이지 않고 저 멀리 계단 끝에 무언가 희뿌연 형체가 보입니다. 저게 무엇인가 싶어 눈을 찌푸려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 순간 그것은 엄청난 속도로 당신 쪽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잠깐 주춤한 사이 그것과 충돌합니다. 그 충격으로 당신은 뒤로 튕겨져 나가 계단 난간에 강하게 부딪힙니다. 어지러움을 느끼며 고개를 든 당신은 충돌한 그것을 살펴봅니다. 새하얀 피부에 피어난 꽃잎처럼 여러 겹의 잎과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괴물, 뒷다리는 어디로 갔는지 뜯겨나간 흔적만 있습니다. 당신과의 충돌로 그것도 충격이 있는지 뒤집혀진 채 일어서기 위해 두터운 두 팔을 버둥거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정신을 차리기 전에 서둘러 몸을 일으켜 달아나려던 당신은 등 뒤에서 무엇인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순간 뒤로 넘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며 계단의 난간이 무너져 당신은 아래로 추락합니다. 떨어지는 그 순간 당신이 마지막으로 본 것은 아래쪽 계단에 서 있던 스티브가 당신을 부르며 손을 뻗는 모습이었습니다. 당신은 눈을 뜹니다. 온몸이 부서질 듯이 아팠고 머리가 깨질 것 같지만 정말 다행히도 크게 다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정신을 차리기 위해 한 차례 머리를 흔들며 주변을 둘러봅니다. 피에 젖은 천조각을 볼 때 우연히도 당신이 휴를 옮겨놨던 그 방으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서둘러 스티브와 휴에게 무전을 해보지만 추락할 때 망가진 것인지 소음만 들릴 뿐입니다. 우선 몸을 일으킨 당신은 방문 쪽에 핏자국을 발견합니다. 휴가 이곳으로 벗어났을 때 남긴 흔적으로 이것을 따라간다면 스티브는 몰라도 적어도 휴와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휴 또한 이미 아까 그 다리 없는 괴물에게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여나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휴는 지금 멀쩡한 상태가 아니기에 오히려 당신에게 짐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고민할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핏자국과 반대로 움직여 이 건물을 우선 탐색하거나 스티브와의 합류를 우선할지, 아니면 핏자국을 따라 우선 휴를 찾아볼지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